우리 몸 면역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장에서 관여를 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유산균들 많이 섭취하고 계시는데요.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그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 유산균을 더 많이 섭취하시는 것 같아요. 유사나 전체적인 글로벌 매출에서도 유산균 매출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. 여기서 이천이십 년도 유사나의 글로벌 현황에 대해서는 나중에 시간을 가져서 설명해 드릴 기회를 갖겠습니다. 오늘은 암웨이와 유사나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유산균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비교 설명해 드릴게요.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뭐 암웨이 하시는 분들이나 유사나 하시는 분들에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암웨이 유산균 밸런스위드인 프로바이오틱스. 어, 이렇게 뜯어보니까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한 포에 담겨져 있고요. 삼십 개, 한 박스가 삼십 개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. 암웨이 멤버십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고요. 이 암웨이 유산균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 매우 유명한 균주회사, 뭐 몇 개가 뭐 삼 대 균주회사, 뭐 이 대 균주회사라 그러잖아요. 몇 개가 있는데 그 다니스코 회사에서 만든 균주를 사용하고 있어요. 검증이 된 회사의 균주이고 많은 논문이 발표된 균주이기 때문에 뭐 믿고 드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암웨이 유산균의 포뮬러는 다섯 가지의 균주로 구성되어 있고 총 마리수는 육십삼억 마리예요. 그 중에서 두 개의 균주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보면 돼요. 먼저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에이치엔 공일구 균주가 오십억 개가 들어가 있고요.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러스 엔씨에프엠 균주가 십억 마리가 들어가 있어요. 이 두 가지 균주가 암웨이 유산균 제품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. 또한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잖아요. 유익균의 먹이, 뭐 이눌린 성분이 들어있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에요. 그러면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한 포로 구성되어 있고 이거 커트하기도 되게 쉬워요. 아무 맛 안 나고 뭐 아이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데 약간 분유 맛이라고 하면 될까요? 근데 하나의 단점이 잘 뭉쳐요. 사르르 녹는 게 아니라 잘 뭉치고 있어서 요게 조금 보완될 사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다음은 유사나 유산균. 아, 유사나 유산균도 암웨이 유산균처럼 이렇게 한 포로 구성되어 있어요. 한 박스에 열네 개, 한 박스에 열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. 가격은, 어, 유사나 멤버십 가격 약 삼만 사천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유사나는 뭐 자동 주문하면은 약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삼만 사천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된, 어, 삼만 육백 원 정도로 뭐 이 유산균 제품을 구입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유사나 유산균의 그 균주 회사를 살펴보니까 삼 대 균주 회사에 들어가 있는 덴마크의 크리스텐 한센사의 균주를 사용하고 있어요. 유사나 유산균은 두 가지의 균주로만 구성되어 있고요. 매우 유명한 균주일 거예요. 엘지지균과 비비십이균이 각각 오십 퍼센트씩. 유사나 유산균의 표기사항을 보면 뭐 한 포당 뭐 백억 마리의 균주가 있다고 하니까 엘지지균 오십억, 뭐 비비십이균 오십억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암웨이 유산균과 마찬가지로 유익균의 먹이, 프리바이오틱 성분이, 그 이눌린 성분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도 특징이에요. 이 유산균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암웨이 유산균과 마찬가지로 컷하기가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암웨이 유산균보다 조금 입자가 고와서 쉽게 녹아요. 암웨이 유산균은 하루에 한 포를 권장 섭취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. 유사나 유산균은 하루에 한 포 또는 이틀에 한 포를 권장 섭취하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. 지금까지 암웨이와 유사나에서 판매하고 있는 유산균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두 회사 모두 매우 믿을 만한 회사의 균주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에요. 각각 균주에 대한 효능 하시는 분들에게 잘 설명 들어보시고요. 전체적인 가격도 고려해야 되고 뭐 균주 일억당 가격도 한번 확인해 보셔갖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 선택해 주셨으면 해요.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비타민씨와 비타민디와 더불어 그 유산균 제품도 여러분들의 면역력 증진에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